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할 때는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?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よろしく라는 말은 잘 또는 부디라는 뜻으로 쓰이는 말인데요. 여기서는 잘이란 뜻으로 쓰였겠죠? 뒤에 온 お願いします는 부탁합니다. 그래서 같이 합쳐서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하면 잘 부탁드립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. 반말로 그냥 편하게 하거나 짧게 말할 때는 よろしく 라고만 하셔도 괜찮습니다. はじめまして, 미카미です. 여러분, 말을 할 때 가장 쉬운 게 혹시 뭔지 아시나요? 대답이죠. 왜냐? 대답은 말한 사람의 말을 그대로 따라하면 되기 때문이죠. はじめまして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대답도 뭐라고 해야 되죠? 그쵸? はじめまして 라고 똑같이 대답을 해주면 됩니다.